와인 한잔 하시죠. 와인은 복수의 불길 속에서 붉게 물들었습니다. 배신이 인간을 무너뜨린다면 복수는 인간을 다시 일으켜 세웁니다. 복수는 때론 정의의 이름을 빌리지만 그 속에는 억울함, 분노, 상처, 그리고 인간의 깊은 욕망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복수와 와인이라는 더 뜨겁고 더 강렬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와인은 인간의 기쁨과 축복을 담는 잔이기도 하지만 복수의 맹세를 삼키는 잔이기도 했습니다. 역사의 순간마다 와인은 침묵 속에 있었습니다. 왕들의 식탁 위에도, 패배자들의 마지막 밤에도, 복수를 다짐하는 잔 속에도. 지금부터 와인이 지켜본 가장 뜨거운 복수의 순간들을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힘을 나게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인 오디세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FICB 한국와인기사단 김동준 총사령관입니다. 사브라주. 이집트의 마지막 여왕 클레오파트라. 로마의 옥죄는 힘에 굴복하기를 거부한 그녀는 마지막 순간을 준비합니다. 전설에 따르면 그녀는 가장 아끼던 시녀들과 함께 조용한 마지막 만찬을 준비했고 그 자리에는 포도주가 놓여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금빛으로 빛나는 와인잔은 과거의 영광을 그리고 이별의 쓸쓸함을 함께 담고 있었을 겁니다. 일부 전승에서는 그녀가 와인과 함께 독을 준비했다는 이야기까지 전해집니다. 진짜 사실 여부를 떠나 클레오파트라가 로마의 포로가 되길 거부하며 스스로 최후를 선택했다는 것만큼은 분명합니다.
그녀가 들었던 와인잔은 단순한 술잔이 아니었습니다. 자존심을 지키기 위한 마지막 선언, 자유를 향한 결연한 의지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녀는 와인잔을 입술에 댔고 아마도 속으로 마지막 기도를 올렸을 겁니다. 그리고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로마에 대한 복수를 완성했습니다. 클레오파트라의 마지막 와인잔은 이집트라는 고대 문명의 마지막 불꽃이었고 영원히 꺼지지 않는 복수의 이야기로 역사 속에 남게 됩니다. 십오 세기 초 프랑스는 왕권을 둘러싼 내전으로 깊게 갈라져 있었습니다. 그 한가운데에 부르고뉴 공작 장무공이 있었습니다. 그는 프랑스 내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가진 귀족이었지만 결국 정적들에게 암살당하고 맙니다. 장소는 프랑스 왕세자와의 회담 자리, 정치적 화해를 위한 만남이 피로 물든 순간이었습니다. 장무공의 아들 필리프 선량공, 그는 아버지의 시신 앞에서 무릎을 꿇고 복수를 맹세합니다. 피는 피로 갚겠다. 필리프는 부르고뉴 군대를 일으켜 오를레앙파를 상대로 무자비한 복수전을 벌입니다. 수십 년 동안 프랑스를 집어삼킨 이 복수극은 수많은 이들의 생명을 앗아갔습니다. 그러나 전쟁의 불길 속에서도 부르고뉴는 와인 생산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부르고뉴의 넓은 포도밭은 여전히 햇살을 품었고 전장 뒤편에서는 포도주가 익어갔습니다. 전쟁 자금 역시 와인 무역에서 비롯되었습니다. 포도나무는 총검의 그림자 아래에서도 뿌리를 내렸고 그렇게 태어난 와인들은 복수의 시대를 견디는 생명의 증인이었습니다. 칼과 포도송이, 피와 와인, 부르고뉴의 복수는 그렇게 역사의 한가운데서 붉게 익어갔습니다. 프랑스 남서부 지롱드강 하구에 자리한 보르도. 이곳은 한때 영국 왕실의 자존심이자 부의 상징이었습니다. 천백오십이 년 엘레노어 드 아키텐이 헨리 이 세와 결혼하면서 보르도는 영국령이 되었고 이후 삼백 년 가까이 영국 귀족들의 식탁에는 늘 보르도산 와인이 올라갔습니다. 클라렛이라고 불리는 보르도 와인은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영국 상류사회의 삶 그 자체였습니다. 그러나 천삼백삼십칠 년에 시작된 백년 전쟁은 이 질서를 뒤흔듭니다. 프랑스는 보르도를 되찾기 위해 치열한 전쟁을 벌였고 결국 천사백오십삼 년 카스티용 전투에서 대승을 거두며 보르도는 프랑스의 품으로 돌아옵니다. 영국은 패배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영토를 잃은 것이 아니라 문화와 경제를 상징하는 와인을 잃었습니다.
보르도를 잃은 후 영국은 수백 년 동안 프랑스 와인에 대한 복합적인 감정을 품게 됩니다. 한때 자신들의 자부심이었던 보르도 와인은 이제 타국의 손에 넘어갔고 영국은 자국 와인 산업을 키우려 했지만 쉽지 않은 길이었습니다. 와인은 그저 술이 아니었습니다. 패배의 상징이었고 되찾고 싶은 영광의 기억이었습니다. 보르도 와인, 그것은 영국과 프랑스 사이에 놓인 가장 달콤하면서도 가장 쓰라린 복수의 잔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오월 프랑스 파리, 고풍스러운 호텔 인터컨티넨탈 파리의 한쪽 홀에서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와인 시음회가 열립니다. 주최자는 영국인 와인 상인 스티븐 스퍼리어. 당시만 해도 프랑스는 세계 와인의 절대 강자였고 미국 와인은 그저 신세계 와인이라는 이름으로 무시당하고 있던 시절이었습니다. 스퍼리어는 자신있게 블라인드 테스트를 제안합니다. 프랑스 최고의 와인과 미국 캘리포니아 나파밸리 와인을 동일 조건에서 평가하자는 것이었습니다. 심사위원은 모두 프랑스 최고 와인 전문가들. 그들은 당연히 자국 와인이 압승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화이트 와인 부분 일 위는 샤토 몬텔레나 샤르도네, 레드 와인 부분 일 위는 스택스릭 와인 셀라 까베르네 쇼비뇽, 모두 미국 나파밸리 와인이었습니다. 현장에는 정적 같은 침묵이 흘렀습니다. 프랑스 와인업계는 공식적으로는 별일 아니다라는 태연한 반응을 보였지만 내심 치명적인 자존심의 타격을 입었습니다. 그날 이후 프랑스 와인업계는 품질 관리를 강화하고 미국 와인의 약진을 견제하며 은근한 복수전을 시작합니다. 파리의 심판은 단순한 시음 대회가 아니었습니다. 수백 년 동안 쌓아온 프랑스 와인의 자부심에 균열을 낸 사건, 그리고 그 균열 사이로 복수의 불씨가 타오르기 시작한 순간이었습니다. 와인은 조용했습니다. 그러나 그 잔 속에는 뜨겁고 끈질긴 복수의 맹세가 숨어 있었습니다. 르네상스의 심장이 뛰던 도시 피렌체. 그 중심에는 언제나 메디치 가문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천사백구십사 년 시민 봉기와 정치적 음모로 인해 메디치 가문은 피렌체에서 쫓겨납니다. 그들의 이름은 거리에 금기처럼 퍼졌고 가문의 저택은 약탈당했으며 오랜 세월 동안 피렌체는 반메디치 세력의 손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메디치 가문은 쉽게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유럽 전역에 뻗어있는 은행 네트워크와 토스카나 지역의 와인 무역을 통해 부를 유지했습니다. 포도밭은 조용히 열매를 맺었고 그 와인들은 국경을 넘어 왕족과 귀족들의 잔을 채웠습니다. 시간은 흘렀지만 복수의 불씨는 꺼지지 않았습니다. 천오백십이 년 메디치 가문은 외교적 교섭과 군사적 지원을 등에 업고 마침내 피렌체로 귀환합니다. 그들은 과거 자신들을 배신했던 이들을 조용히 제거하고 도시를 다시 장악했습니다. 그리고 메디치 가문은 단순히 권력을 되찾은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르네상스 예술과 문화를 꽃피우며 자신들의 위대함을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와인은 이 복수극의 조용한 동반자였습니다. 포도주는 여전히 흘렀고 그 붉은색은 단순한 축배가 아니라 과거의 치욕을 씻어낸 승리의 상징이었습니다. 메디치 가문, 그들의 와인 한 잔에는 복수와 부활, 그리고 불멸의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와인잔 속에서 인간의 또 다른 본성을 들여다봤습니다. 복수, 배신이 낳은 상처를 안고 때로는 조용히, 때로는 격렬하게 인간은 복수를 다짐했습니다. 클레오파트라의 마지막 잔, 부르고뉴 전장의 포도밭, 보르도 항구를 지키려던 절박한 투쟁, 파리의 심판장에서 무너진 자존심, 그리고 메디치 가문의 조용한 승리, 그 모든 순간 곁에는 와인이 있었습니다. 와인은 승리의 순간에도 패배의 순간에도 복수의 맹세가 새겨진 잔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마시는 이 와인 한 잔에도 어쩌면 그런 숨은 이야기가 한 방울이 녹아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언젠가 우리 인생의 가장 뜨거운 순간에도 와인은 조용히 우리 곁에서 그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을 겁니다. 다음 이 시간엔 인간의 또 다른 욕망, 탐욕과 와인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Yes!
와인 어렵지 않죠? 감사합니다. 나의 상가 포도주를 위하여.